그림은 지구 자전축의 경사 방향 변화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현재와 비교하여 약 만 삼천 년 후 우리나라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지구 자전축 경사 방향 변화 이외의 요인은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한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현재의 경우 태양과 가까이 있는 근일점에서 계절이 뭔가요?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점 그려주시면은 현재 근일점에서 겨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멀리 떨어져 있는 원일점일 때 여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만 삼천 년 후가 지나면은 자전축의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우리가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자전축은 가만히 있지 않고 운동을 합니다. 뱅글뱅글 한 바퀴 도는데 그것을 세차 운동이라고 하죠. 이러한 세차 운동은 약 이만 육천 년을 주기로 뱅글뱅글 한 바퀴 돕니다. 다시 말해서 만 삼천 년 후가 지났다라는 것은 한 바퀴의 절반, 다시 말해서 자전축이 반대로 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계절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근일점일 때 여름이 되고요. 원일점일 때 겨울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현재의 경우 태양과 가까이 있는 근일점에서 겨울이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여름이기 때문에 따뜻한 겨울, 시원한 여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만 삼천 년 후가 지나면은 태양과 가까이 있을 때 여름이고 멀리 있을 때 겨울이다 보니까 더 따뜻한 여름, 더 추운 겨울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만 삼천 년 후가 지나게 되면은 기온의 연교차가 더 커진다라는 결과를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온의 연교차는 커진다. 맞는 보기이고요. 원일점에서 태양의 남중고도는 높아진다. 여름에서 겨울로 바뀌었으니까 남중고도는 현재보다 낮아지겠죠. 그 다음에 겨울철에 지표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증가한다. 틀렸습니다. 감소한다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야겠죠. 우리가 지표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거리랑 관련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현재 가까이 있을 때 겨울이고 만 삼천 년 후에는 멀리 있을 때 겨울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에 지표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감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종이가 있을 때 손전등을 가까이 있을 때 비출 때랑 멀리 있을 때 비출 때 과연 비추는 영역에 대해서 얼마나 밝아지는지를 생각하시면은 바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간 답은 기역이다라는 거. 그림 가는 만 삼천 년 전과 현재의 지구자전축의 경사 방향을 나는 공전궤도 이심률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가를 보니까 방금 보았던 자전축의 방향과 관련된 그림이 나왔고요. 나 같은 경우는 이심률에 대한 그래프 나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보도록 할게요. 현재 북반구는 원일점일 때 여름이다. 현재 태양과 멀리 떨어져 있는 원일점에서 지구는 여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역은 맞는 보기고요.
니은을 보도록 할게요. 만 삼천 년 전 남반구 기온의 연교차는 현재보다 작았다. 현재 남반구 원일점일 때 겨울이고요. 근일점일 때 여름입니다. 그러나 만 삼천 년 전, 다시 말해서 지구의 자전축이 반대가 됐을 때 원일점에서는 여름이 되고요. 근일점일 때는 겨울이 됩니다. 그리고 이심률을 봤을 때 우리 만 삼천 년 전이 현재보다 이심률이 더 큽니다. 원일점 거리가 더 멀어졌다라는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심률이 다른 궤도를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심률이 커지게 되면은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원일점은 더욱더 멀어지고 근일점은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어쨌든간 원일점 거리가 더 멀어지고 근일점 거리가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만 삼천 년 전 남반구의 여름은 현재보다 더 시원했을 것이고 겨울은 더 따뜻해졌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온의 일교차는 현재보다 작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만 육천 년 후 북반구 여름의 기온은 현재보다 높아진다. 이만 육천 년이라고 했으니까 자전축은 그대로일 거예요. 그런데 이심률을 보니까 이심률이 현재보다 작아졌습니다. 이심률이 작아졌다라는 것은 원일점 거리가 가까워졌다라는 것이니까 북반구 여름의 기온은 현재보다 높아지겠죠. 따라서 답은 기역과 니은 디귿이다. 그림 가는 복사평형 상태에 있는 지구의 열수지를, 나는 파장에 따른 대기의 지구 복사 에너지 흡수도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 니은, 디귿은 파장 영역에 해당한다. 옳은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기역을 보니까 뭔가 계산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우주 대기 지표, 흡수와 방출의 값은 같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확인을 해주면 되는 거죠. 먼저 태양 복사 백을 가지고 우리가 흡수 방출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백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E 더하기 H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다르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A랑 B를 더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C와 D를 더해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A, B, A, B 같으니까 E 더하기 H는 C 더하기 D랑 같다라는 것이고 이것을 이항해 주시면은 이런 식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은 우리가 맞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는 대부분 기역으로 방출되는 에너지이다. C 같은 경우는 지금 대기의 창 영역입니다. 지구가 방출한 지구 복사 에너지를 대기가 흡수하지 않고 그대로 뚫고 가는 영역인데 나그래프를 보시면은 파장에 따른 흡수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보니까 기역과 디귿은 그래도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어느 정도 흡수를 하고 있는데 니은 영역에 대한 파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흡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기에 의한 에너지 흡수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니은으로 방출되는 에너지가 바로 대기의 창 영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니은은 틀렸습니다. 기역이 아니라 니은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대규모 산불이 진행되는 동안 다 발생하는 다량의 기체는 대기의 지구복사 에너지의 흡수도를 증가시킨다. 여기서 발생하는 다량의 기체는 우리 씨오투와 그 다음에 수증기 등을 생각해 줄 수 있는데 두 기체 모두 온실기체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기의 지구복사 에너지의 흡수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겠죠. 따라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다. 기후변화에 대한 네 문제 풀어보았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